얘들아, 엄마 아빠 남미 여행 예약해놨던 게 벌써 다음 주 출발이다. 4월 2일 날 인천공항에서 출발해가지고 5월 8일 날 다시 귀국하는 그런 일정이야. 37일 되네, 총. 37일간인데 거기가 아메리카 땅이 워낙 넓고 정보도 좀 부족하고 해가지고 조금 긴장되네. 이 일정은 보면 4월 2일 날 여기 인천에서 출발해가지고 달라스에 4월 2일 날, 미국 텍사스 달라스에 4월 2일 날 도착을 하는데, 이게 시차 때문에 인천에서 5시 25분, 오후 5시 25분에 출발해가지고 12시간 55분 비행기 타고 날아가면, 응? 여전히 오후 4시 20분이야. <laughs> 타임머신 타고 가는 것 같아. 멀긴 멀어. <laughs> 그래서 달라스에서 5박 있을 거야. 달라스에서 5박은 이제 렌터를 빌려놨는데 차 없이는 어디 다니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일단 렌트 빌려놨어. 달라스에서 5일 있다가 4월 7일 날 브라질 상파울로로 들어갈 거야. 이 4월 7일 날, 4월 7일 날 오후 7시 5분 비행기를 타니까 10시간 10분. 야, 여기서 여기 가는데도 10시간이나 가네. <clears throat> 북미에서 남미 가는데도 10시간 10분 날아가가지고 아침 7시 15분, 그러니까 다음날 오전에 상파울로 도착해. 그럼 상파울로에 도착해서는 그럼 이제 아침에 도착해가지고 그 4박 하게 되네. 또 4월 12일 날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나가야 되니까 4박을 하게 되는데, 거기는 이제 브라질 아빠 친구가 있어가지고 아빠 친구가 거기 뭐 리우데자네이로하고 이과수하고 뭐 어떻게 가는 예약 일정을 뭐 이렇게 미리 예약을 해 놓은 것 같아. 그래서 브라질 일정은 별로 걱정되는 게 없고, 그래서 브라질에서 이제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들어가면 부에노스아이레스가 4월 12일이 되잖아. 그래서 4월 12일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5월 4일 날 칠레 산티아고에서 이제 나오게 되는데 그 23일 동안 뭐 일정이 지금 잡힌 게 없어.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그냥 육로로 아르헨티나 그 북쪽에 이제 뭐 코르도바 이런 데 지나가지고 볼리비아 우유니 사막은 한번 가보고 싶고, 거기 갔다가 칠레 발파라이소라는 데로 갔다가 발파라이소에서 산티아고 와서 산티아고 5월 4일 날 마이애미로 가가지고 마이애미에서 3박 있다가 5월 8일 날 인천으로 들어오는 그런 일정이야. <clears throat> 이게 뭐 기간이 짧은 거는 아닌데 그렇다고 또 37일이 긴 게 또 전혀 아니네. 그래 지금 브라질 상파울로에 내려서 그 4박 있는 동안은 아빠 친구가 그 일정 내내 같이 있어 줄 것 같으니까 뭐 별 걱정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 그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 들어와 가지고 5월 4일 날 여기 칠레 산티아고에서 나올 때까지 그게 23일, 기간이 23일인데 그때까지 일정을 못 잡겠어. 원래 아빠가 이게 지금 땅끝에 그 로망이 있어가지고 여기 티에라 델 푸에고, 티에라 델 푸에고. 아빠 스페인어 요새 공부 좀 하니까 이게 불의 땅이야. Tierra가 이게 땅이고 fuego가 불이야. Tierra del Fuego가 이게 지금 불의 땅이라는데 여기가 지금 여기 남미 끝자락 여기 그리고 남극에 가까이 붙어 있는 요런 데가 아빠 사실 가고 싶어. 사실 가고 싶고 또 남미 하면 페루 여기 리마의 마추픽추 여기가 필수적으로 가는 일반적인 코스인 것 같은데 아빠는 여기는 포기하기로 했어. 왜냐하면 너무 멀어. 너무 멀고 여기에서 아르헨티나에서 이게 여기를 갈라 그러면 리마나 티에라 델 푸에고 여기를 갈라 그러면 육로 이동은 곤란할 테고 이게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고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번에는 이건 포기하기로 했어. 과감히. 다음 기회로 미루고, 여기에서 여기 아르헨티나의 북쪽 내륙, 그리고 볼리비아, 그리고 칠레도 이쪽 북쪽 부분만, 이 너무 남쪽으로 내려가려 그러면 이게 뭐 그 추우니까 또 옷도 겨울옷 부피가 커지고 준비물도 많아지고, 그래서 이건 좀 포기하고 아쉽지만 다음에 가고, 여기 아르헨티나에서 육로 이동이 가능한데 로사리오, 코르도바, 뭐 살타, 뭐 요 지역도 뭐 아빠가 특별히 뭘 알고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그냥 육로 이동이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해서 육로 이동 경로상에 그 도시들 이렇게 찍어 본 거야. 그리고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여기 우루과이 땅이 근처에 있네. 그래서 가능하면 우루과이 수도의 몬테비데오 여기도 혹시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보고, 일정이 안 맞으면 말고 그럴 생각이야. <clears throat> 그래서 이쪽 로사리오, 코르도바, 살타 1이동 해가지고 볼리비아 국경에 들어가서 이 우유니 사막 여기는 한번 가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이게 경로가 일단 맞으니까. 그리고 우유니 소금 사막 여기를 가게 되면 여기 북쪽에 그 라파스라는 도시도 한번 가볼 수 있으면 좋겠고, 아니면 우유니 사막에서 바로 이제 칠레 쪽으로 들어와 가지고 아타카마 사막 여기도 한번 사막이 어떻게 생겼는지 여기도 좀 궁금하고, 그리고 요즘 발파라이소라는 뭐 여기 산티아고에서 가까운 해변 도시라는데 여기도 뭐 나름 가볼 만한 모양이더라고. 그 정도만 한번 이번에는 한번 맛배기 삼아 그 동네 분위기가 어떤가 이렇게 한번 탐색 삼아 한번 다녀와 보고 싶어. 그래서 요 지역만 해도 둘, 넷, 여섯, 일곱 개 하고, 일곱 개 도시하고, 칠레 산티아고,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하고 이렇게 합쳐서 9개 도시를 23일 동안 다닐라 그러면 뭐 한 개 도시당 이틀, 사흘, 2박, 3박 정도 배정이 될 수 있을까? 그리고 이 지역당 거리가 이게 아빠는 되도록이면 이번에 여기 기차나 버스나 뭐 이런 걸 한번 타고 장시간 이동하면서 그 넓은 대륙 이걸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거든. 그래서 여기 지역 간 지역 간 아마 이동 거리가 아마 한 버스로 한 10시간씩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 이 일정들은 이제 그때 가서 현지 상황 봐가지고 중간중간에 그냥 생략할 때 생략해버릴 수도 있고, 좋은 데 나타나면 뭐 한 군데서 계속 뻗치기 하다가 돌아올 수도 있고. 근데 워낙 거기가 뭐 치안 상태가 좋지 않다 그러고, 그래서 둘이서 자유여행 가가지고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 조금 뭐 걱정 반 기대 반 그렇다.